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 건설 로봇을 당장 고지대로 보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라자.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른쪽 위에서 다음 용암 쇄도까지의 예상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용암이 밀려올 시간이 되면 모든 유닛과 구조물을 고지대로 옮기십시오.
도시가 당신들을 보냈다고요? 때 맞춰 왔군요. 어서 일 마치고 이 행성을 떠납시다.
당신을 도우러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신이라고 하죠.
방금 사신이라고 했어? 이야, 그 친구들은 많을수록 좋다고. 정말 못 말리는 놈들이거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기 대장님, 대장님, 스캐너에 큰 생체 반응이 잡혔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브루탈리스크 같은데요? 그놈을 처치하면 제, 아, 아니, 우리 연구에 큰 진전이 있을 겁니다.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계속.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에이, 깜짝이야.
진행이 빠르군요. 벌써 내가 부탁한 양의 절반이 모였습니다.
대기 중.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 이끌어 주십시오. 당신의 뜻대로 기꺼이. 예, 기꺼이.
이끌어 주십시오. 당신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주고 있으니 나도 내 몫을 해야겠죠. 자, 가장 가까운 광맥의 좌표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겠습니다. 굉장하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잘 됐군. 긴장 풀자고 친구들. 갑니다. 간다고. 실시.
네. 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다, 오바. 자, 빨리 빨리. 예, 대장님.
당신의 뜻대로.
끝나가는군요, 레이너 씨. 조금만 더 캐면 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네. 갑니다. 계속하세요.
좋아, 모두 잘해줬다. 목적을 달성했으니 이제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난.
벌써 끝났다고요? 레이너 선생, 소문처럼 대단하시군요. 다른 여러 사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